안녕하세요. 작은 블랙스완입니다. 오늘은 경제위기 준비해야 하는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꼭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6개월 이상 생활비를 꼭 마련해 놓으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아재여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IMF를 겪어봤습니다. 이제 IMF 시절 진짜 공무원하고 공기업 이외에 모든 사람들이 힘들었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생존을 해야 되거든요. 그 생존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소 6개월 내지 12개월을, 저는 권장은 12개월이거든요. 권장은 12개월. 그러니까 생활비를 꼭 마련해 놓으십시오. 진짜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힘드셨는데 IMF 때 정말 어떻게 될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자를 하라고 모아놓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6개월은 마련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경제 위기가 그렇게 크게 발생한 다음에 한 6에서 10개월 후에 그때부터 경제가 조금씩 나아집니다. 그 이상을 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대략적인 거는 한 10개월 안에는 저는 좀 나아진다고 봅니다. 그 전에는 진짜 일자리 자체가 없거든요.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고. 그래서 버티기 위해서 6개월 정도의 생활비는 꼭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셔야 될 게 있는데, 비용, 현재 쓰고 있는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을 꼭 고민을 하십시오. 우선은 첫 번째로 저는 가장 권장드리고 싶은 건 스마트폰 요금제 변경하십시오. 알뜰폰으로. 저는 항상 말하는데 제가 지금 4,500원짜리 요금제 쓰거든요. 알뜰폰으로. 4,500원이면 충분합니다. 이거 1.5기가에 100분 줍니다. 1.5기가에 100분이면 그러니까 유튜브만 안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데이터 요금제로는 유튜브 안 보면은 저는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하는 건, 저는 담배는 원래 안 했는데 술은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건강에도 좋지도 않고 술, 담배를 끊으십시오. 이것만으로도 정말 비용이 많이 절감될 겁니다. 담배는 하루에 한 갑씩 30일 하면 15만원 나오지 않습니까? 알뜰폰도 그냥 요금제도 그냥 최신폰 쓰고 뭐 한다 그러면 한 달에 10만원 나오고, 이것만으로도 두 개만으로도 약 20만원 내지 25만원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유지 비용, 정말 자동차 저는 팔라고 쓰고 싶은데 자동차도 파는 걸 고려하십시오. 자동차 대신 대중교통 타시고요. 자동차 냉철하게 생각해서 자동차 팔아버리십시오. 저 3년 전에 자동차 팔았는데 저 그냥 잘 살고 있습니다. 자동차 없어도 됩니다. 진짜. 서울이나 경기도 살면서 자동차 필요 없습니다. 진짜.
보험료도 보험은 절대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보험료도 정말로 냉철하게 생각하셔서 투자, 그리고 보험에 대한 거는 나중에 따로 얘기를 하겠는데 저금리 상황에서는 보험은 절대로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보험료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한번 영상을 말씀드리겠는데, 보험은 절대로 그러니까 3만원 이하의 실손보험만, 무환급 실손보험만 하셔야 됩니다. 그 자녀 사교육 비용도 정말로 <laughs> 제가 언젠가 꼭 만들 건데, 제가 영어 공부를 정말로 유튜브를 통해서 했습니다. 유튜브로 영어 공부 충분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공부 정말 많습니다. 인터넷과 유튜브를 통해서 영어, 수학 공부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만 열심히 보시더라도 영어 공부 됩니다. 진짜로. 이건 제가 <laughs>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녀 사교육 비용은 정말로 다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녀 사교육 아니면 직접 가르치십시오. 저도 직접 가르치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하시면 됩니다. 진짜 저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도 정석 열심히 풀었고요. <laughs> 저도 유학 한번 안 갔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되더라고요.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는 이자율이 높은 부채에 대해서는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IMF 때 겪게 될 텐데, 은행 가장 하고 싶으면 은행 믿으면 안 되십니다. 은행은 절대로 친구도 아니고 당신 편도 아닙니다. 은행은 절대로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만약 경제 위기가 발생을 하면 IMF 때 겪을 건데, 저희 나라 이자율이 거짓말 안 보태고 18%, 20%까지 올라갔습니다. 살인적인 거죠. 은행에서요. 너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장단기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자기가 살기 위해서 채무 상환을 막 요구할 겁니다. 건전한 자산에 대해서도 채무 상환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자를 정말로 거짓말하면 1개월만이라도 연체를 하게 되면 채무 상환이 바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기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신용카드에 대해서는 없애버리든지 연체는 절대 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절대 사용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연체를 만약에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향후에 이제 길게 보셨는데, 경기는 나빴다가 좋아졌다가 이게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데, 향후 경제 호황이나 경제가 좀 나아졌을 때 신용점수 하락으로 대출이, 그러니까 새롭게 이제 뭔가를 하고 싶어서 대출을 받고 싶을 때 신용카드 연체라든지 이자 연체라든지 이런 것이 발생하면 신용점수가 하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율 높은 부채 상환하시고 신용카드는 가능한 안 쓰시는 방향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했듯이 비용을 절감을 하셔야 됩니다. 비용 절감이다. 하여튼 생활비, 그러니까 꼭 필요한 것에서만 돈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 정말 중요하죠. 저도 좀 늦게 알았는데 전 지금도 꾸준하게 주 3일은 1시간씩 운동을 하거든요. 주 3번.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두 잃어버립니다. 진짜 건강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때일수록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하는데 스트레스를 심할수록 운동을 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전거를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자전거를 정말 스트레스 받을수록 자전거를 한 2시간, 3시간 탑니다. 일부러. 그럼 땀이 나오는데 이게 아마 미국의 유명한 박사님께서도 논문으로 밝히신데 땀을 통해서 스트레스 관련된 그 물질들이 밖으로 배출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이건 아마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땀을 흘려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귀찮아 힘들어 그런다고 운동 안 했습니다. 저도. 그러다가 저도 좀 큰 경험을 했죠. 근데 하여튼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리고 술, 담배는 끊으셔야 됩니다. 진짜 술, 담배는 끊으십시오. 전 담배도 진짜 안 하고요. 술은 그래도 맥주나 진짜 가끔 일주일에 한 번 한 캔 정도 마십니다. 그러니까. 근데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은 운동을 특히 40대 때, 그러니까 35살 넘으면 살기 위해서 운동해야 된다고 저는 말을 하거든요. 35살이 넘으면 진짜 살기 위해서라도 운동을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취미생활 정말 중요하죠. 취미생활. 저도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보는데 제가 주로 보는 책은 철학책이나 역사 관련 책입니다. 저도 이제 바보 같아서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철학이나 역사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사람의 본질, 본성, 그리고 진리는 하나로 통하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투자하실 때도 진리도가 하나로 결국엔 통하거든요. 그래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투자자들이 철학이나 역사를 대학에서 전공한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이나 역사를, 그리고 역사는 반복된다고 이제 역사적으로 옛날에 비트코인 했을 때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튤립 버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비트코인하고 튤립하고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역사를 아는 사람들이 그나마 더 미래를 조금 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철학하고 역사에 대해서 관련 책들을 좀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역사책, 그러면서 이제 유발 하라리 책인 호모 데우스 같은 책도 어떻게 보면 철학하고 역사가 더해 같이 있는 책이죠. 그런 책들을 좀 보십시오. 그러니까 힘들수록, 그러니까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집니다. 솔직히 스트레스 때문에. 그럴수록 그냥 정신 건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마음의 여유와 정신 건강.
그래서 꼭 취미생활을 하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그래서 저렴한 비용은 도서관에서 독서 책 빌려서 보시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경제 위기라도 저렴한 비용에 취미생활은 꼭 유지를 하십시오. 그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럴수록 진짜 꼭 취미생활은 하실 수 있는 거, 주변에서 자기에 맞는 거 꼭 취미생활을 꼭 해서 마음 건강을 꼭 지키십시오. 마지막에 있는 건 넣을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여유 자금이 있으시면 우량자산에 투자하십시오. 쉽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쌀 때 사야 됩니다. 쌀 때. 쌀 때 사서 비싸게 판다가 기본 아닙니까? 자산들의 가치들이 다 그 적정 자산보다 다 싸게 내려올 것입니다. 그때 자기만의 방법으로, 워렌 버핏이 항상 하는 말이거든요. 워렌 버핏이 자기가 아는 분야에 대해서 확신이 있으면 투자를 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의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고 자기가 알고 있는 분야 여기에 대해서 투자를 하십시오. 자기가 알고 있는 분야인데 이 가치는 제가 생각해도 좀 너무 낮다, 저평가되어 있다고 확신이 있으면 투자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일 핵심은 이겁니다. 절대로 빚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확신이 있더라도 빚을 내서 하시는 건 절대 안 되고 여유 자금으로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이 또 이제 아무리 해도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좀 인덱스에 투자하십시오. S&P 500을 저는 하는 걸 고려하십시오. S&P 500 인덱스에 대해서 투자를 하십시오. 이거를 저는 뭐 워렌 버핏이 추천을 했고 저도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S&P 500이 그러니까 경제 위기가 발생되면 지수 자체가 많이 떨어질 겁니다. 아마 20, 30%는 기본으로 떨어질 텐데 20, 30% 떨어졌을 때 인덱스 투자를 고려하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안 보인다 그럼 인덱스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는 걸 생각을 하십시오. 고려를 하시고. 근데 여기 참고했던 URL은 제 유튜브 설명란에 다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정리를 하면 6개월은 꼭 필요합니다. 진짜로 생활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건 생존을 위한 겁니다. 그리고 비용 절감하십시오. 스마트폰 요금, 술, 담배, 그리고 보험 이런 걸 절감을 하셔서 하십시오. 진짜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금리 채무는 상환하십시오. 금리가 높은 거는. 그리고 은행에 대해서는 절대 믿지 마십시오. 은행이 하는 말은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큰 예가 DLS, DLF니 라임펀드니 하여튼 금융기관이 했던 말은, 금융기관은 여러분들의 친구도 아니고 여러분들 좋아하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내는 수수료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금한 금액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수수료만 생각하기 때문에 은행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육체적, 그리고 취미생활도 하셔서 육체적, 정신적 마음 건강을 동시에 다 잡으셔야 됩니다. 그 여유자금으로, 여유자금입니다. 절대 빚내서 가지고 우량자산, 저평가된 우량자산에 대한 투자를 한번 하십시오. 쌀 때 사서 비싸게 삽니다. 워렌 버핏이 돈 번 그 히스토리를 보더라도 쌀 때 사서 계속 장기 보유해서, 그러니까 쌀 때 산 다음에 시간을 걸리듯 꼭 참고 장기 보유해서 큰 금액을 벌었습니다. 큰 돈을 벌었습니다. 예, 이상 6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다른 자료들도 많이 찾았고 거기서 나온 거라서 저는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가 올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맞춰서 대비했으면 그래도 도움이 조금이나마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는 꼭 드리는 말씀은 뭐 항상 저도 사람이라서 틀릴 수 있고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덧글이나 메일로 의견 주시면 최대한 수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정하거나 수용하겠습니다. 이 영상 또는 또 자료는 투자하실 때 참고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투자하실 때 투자 책임은 결국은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 유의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